안녕하세요. 이리스타로입니다. 오늘은 삼월 사일 화요일입니다. 오늘도 편안한 마음으로 또 한 주 시작하는 어, 화이팅 하시고요. 먼저 행운의 컬러와 행운과 조언의 메시지를 보겠습니다. 오늘 행운의 컬러는 보라 컬러입니다. 남색에 가까운 보라 컬러를 나의 행운의 컬러로 하루 잘 응용하시고요. 행운의 메시지는 음, 아, Empress 대지의 여신 카드입니다. 예, 뭔가 지금 정성 많이 들이고 있는 일의 어떤 결실을 기다리고 있는 계신 분들 오늘도 계속 노력하고 정성을 들이시면은 아마 이후에 계속 좋은 어떤 결과 결실이 기다리고 있는 겁니다. 오늘도 하루 또 예, 계속 노력하는 하루 되시고요. 임신 카드로도 적용이 됩니다. 예, 주위에 또 가족 간에 아이를 또 생각하시는 분들 자연임신 예, 계획도 세워도 가능한 카드고요. 조언의 메시지는 법카드입니다. 오늘은 냉정하고 냉철하고 어, 대인관계나 일이나 이게 뭐 오늘뿐이 아니라 계속 이어져 오는 네, 진행형인 것 같습니다. 오늘도 냉정하게 냉철하게 예, 감정에 이끌려서 뭔가 좋은 게 좋지 이렇게 흐지부지 우유부단하신 거는 좀 내려놓으시고요. 예, 또 어, 기면 기고 예, 아니면 아닌 또 이런 하루 보내시기 바라겠습니다. 뱀띠님부터 말띠님까지 보겠습니다. 뱀띠, 용띠, 토끼띠, 범띠, 소띠, 쥐띠, 돼지띠, 개띠, 닭띠, 원숭이띠, 양띠, 말띠님까지입니다. 오늘 뱀띠님들 메시지 Ten of Swords, 혼란에서 벗어나다. 그동안 마음이 좀 혼란했고 주위였던 상황이 혼란해서 그렇게 마음이 편하지 않았던 분들 오늘 비로소 그런 어떤 혼란함이 다 벗어난다고 합니다. 혼란함이 벗어나면 그만큼 마음도 편안해지고요. 이제 더 이상 혼란함이 나에게 오지 않는다라는 겁니다. 음, 용띠님들 어, 오늘 금전에 있어서는 안정적인 하루, 예, 큰 변동 뭐 없지만 그래도 안정권으로 가는 거고요. 갑작스러운 이동이나 변동하지 않는 거가 좋습니다. 음, 토끼띠님들 자발적인 희생카드. 예, 오늘 나는 누군가에게 희생을 또 하는 하루가 이것도 계속 이어져 오시는 분들 많을 겁니다. 그런데 이 희생은 보다 더 가치 있는 삶을 위해서 나는 지금 희생을 하고 있다는 겁니다. 의미 없는 거가 아니죠. 스트레스 받고 좀 짜증은 나시겠지만 그냥 너무 이땐 또, 어, 감정보다는 네, 어, 이성보다는 음, 이때는 너무 뭐 생각을 많이 하다 보면은 속상해요. 아, 내가 굳이 이렇게 희생을 해야 되나? 어, 왜 이런 상황이 나에게 왔지? 이렇게 힘들 수가 있기 때문에 그냥 진행해 왔던 대로 흘러가는 대로 좀 자연스럽게 가시려고 하는 거가 좋습니다. 그럼 이후에 내가 지금 희생하고 있던 부분들 다 좋은 어떤 변화로 또 다가옵니다. 범띠님들 건강, 오늘 스트레스 받는 거 조금 신경 써서요. 예, 우리가 또 건강이 최고지 않습니까? 각별히 또 건강 잘 신경 쓰시라는, 예, 오늘의 메시지고, 소띠님들 데빌카드입니다. 부정적인 생각, 쓸데없는 생각, 무언가 안 되면 어떡하지? 불안한 생각들. 예, 이건 이제 흐름이 그럴 수 있는 거죠. 내가 불안한 생각, 부정적인 생각을 하고 싶어 하는 건 아니잖아요. 그런데 그 흐름이 그럴 때는 계속 부정적인 생각이 머릿속에서 맴맴맴 돌아 나를 힘들게 합니다. 그때 바로 자꾸 그걸 인지해서 아, 긍정의 생각으로 내가 오늘 보내자. 긍정적인 밝은 생각을 하자. 이렇게 하시면 또 이 부정적인 생각은 또 차단이 될 거고요. 그리고 주위 또 나를 자꾸 부정적인 흐름에 이렇게 끌고 가려고 하는 사람들이 있을 거예요. 나와 좀 이렇게 뭐가 맞지 않는 사람들, 그러한 흐름에 있는 사람들은 가능한 또 거리를 좀 두시는 것도, 그래서 좀 아까 냉정하시라고 했잖아요. 예, 계속 좀 냉정하고 냉철한 어떤 판단은 필요할 것 같습니다. 쥐띠님들, 금전에 있어 굉장히 희망적인 하루입니다. 내가 지금 돈이 나에게 지금 있던 아니면 어떤 들어와야 되던 어떤 그 흐름들이 굉장히 좋은 흐름으로 무궁무진하게 지금 내 주위에 깔려 있습니다. 나의 능력이 그만큼 갖추어져 있고요. 금전을 융통할 수 있는 그런 흐름들이 나에게 지금 많이 있습니다. 예, 너무 조급하게 급하게 마음 먹지 마시기 바라고요. 돼지띠님들 타워 카드, 예, 뭔가 많이 속상한 부분이 있죠. 누군가 인간관계 일에 있어 정리하고 싶은 부분들도 많을 겁니다. 화가 지금 많이 났어요. 어, 상대방이 누군가가 일에 있어 한 번 약속, 두 번, 세 번 계속 반복해서 무언가 약속을 어기는 거죠. 그래서 나는 화가 너무 나고요. 그런데 타워는 무너지지 않습니다. 그냥 이 관계 이대로 유지해 나가시는 거가 어, 그래도 손해보지 않는 상황입니다. 그냥 현실이고 어찌할 수 없는 상황이구나. 그래서 좀 순리대로 흘러가는 또 하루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개띠님들, 예, 결정할 문제는 신중하게 하시래요. 예, 오늘 하루 개띠님들 갑자기 무언가 결정할 거, 예, 누군가 조건 제시를 하던 아니면 내 마음에서 어떤 변화가 생기던 그러한 거는 예, 좋을 것 같지만 시간이 지나고 보면 그렇게 좋지가 않거든요. 그래서 신중하게 생각을 좀 많이 해서 결정하시는 거가 좋다라는 거니까, 예, 우리 개띠님들 오늘 결정은 계속 뒤로 좀 보류, 가능한 밀어놓는 거가 좋을 것 같습니다.
음, 닭띠님들 연애운이 좋네요. 예, 누군가 나에게 다가오는 그런 또, 어, 그래서 내가 뭐 만날 수 있다면 만나도 좋고요. 예, 연애운이 될 수도 있고 또 일에 있어 어떤 좋은 흐름으로 나가, 나에게 지금 다가오는 것도 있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커플이나 싱글 분들, 그동안 관계가 좀 별로 좋지 않았던 분들, 이제 또 서서히 관계가 좋은 흐름으로 가고 있으니까요. 상대방이 어떤 다가오는 그런 음, 다가오고 그러면 내가 좀 이렇게 안아줄 필요도 있습니다. 너무 매몰차게 이렇게 딱 하지 마시고요. 그래야 연애운의 흐름이 또 좋고 그래야 또 내 마음도 편안하고 음, 일과 또 원하는 것도 잘 흘러갈 겁니다. 어, 원숭이 띠님들, 음, 나 자신을 위해서 투자하는 하루 되시라고 합니다. 지금 하시고 계신 일 잘하고 있어요. 예, 완벽합니다. 어, 그런데 좀 약간 지쳐 계신 분들, 예, 약간 다운되어 정체기에 계신 분들, 다시 한번 일에 집중해서 몰두해서 어떤 열정을 좀 가신, 음, 가지고, 예, 그러니까 재투자를 하는 거죠. 나에게, 일에 있어서. 예, 그럼 아마 추가로 이후에 그 지금 하고 계시는 일 때문에 좋은 소식들이 또 전해져 오시는, 기다리고 있는 거가 있습니다. 오늘은 나 자신을 위해서 하시는 일에 있어 투자하신다면 좋고요. 음, 양띠님들 Six of Pentacle, 관용과 자비를 베푸세요. 오늘 우리 양띠님들 지금도 많은 분들에게 베풀고 배려하고 포용하고 안아주고 계실 겁니다. 어, 그리고 또 속상하신 분도 많죠. 나는 베풀고 좋은 소리도 못 듣고. 그런데 어, 이거는 앞으로 귀인운이 나에게 지금 돌아오기 위해서 내가 지금 베풀고 있는 거 헛된 거가 없으니까요. 이후에 다 좋은 흐름으로 돌아옵니다. 오늘은 또 내가 넓은 마음으로 베풀었던 그런, 지금도 베풀고 계시지만, 네, 오늘도 그냥 이렇게 포용하고 배려하고 그러려니 하시고, 네, 그러시면 좋은 흐름으로 무조건 다가, 예, 오십니다. 말띠님들 명상카드입니다. 오늘은 도를 닦으세요. 예, 내 마음에 기도하고 수행하시고 내 마음이 좀 편안할 수 있도록 마음을 잘 다스리는 거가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뿐이 아니라 우리 아마 영상 보시는 말띠님들 몇 년 이렇게 계속 이어오면서 마음 다스린 분들 많이 계실 거예요. 네, 이게 이제 시점이 끝나는 시점이 얼마 남지 않았거든요. 오늘도 내 마음을 잘 다스리고, 예, 명상하세요. <laughs> 기도하세요. 네, 내 마음이 편안할 수 있도록. 일과 다른 거 모든 것도 중요하지만 내 마음이 일단은 편안하고 안정이 돼야만 그 안에서 또 어떤 판단이, 음, 판단도 그렇고 어떤 또 일의 진행도 그렇고 또 잘 이루어져 나가실 수가 있습니다. 예, 벌써 또 삼월 이제 첫째 주가, 예, 시작이 되었죠. 우리가 또 연휴 쉬고 나서 피곤하실 텐데 기운 내시고요. 또 가족의 편안함, 건강함, 네, 아프신 분들도 빨리 쾌유되시길 바라고 소망하시는 모든 일 다 이루어질 수 있도록 이리스, 예, 늘 두 손 모아 간절히 기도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